췌장은 평소 말이 없습니다. 간처럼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정도로 망가질 때까지 거의 신호를 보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췌장에 이상이 생겨도 방치하다가 병원을 찾을 때는 이미 상태가 심각해진 경우가 많죠. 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아주 미세한 신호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췌장이 망가질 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없는 체중 감소. 최근 식습관이나 운동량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빠진다면 췌장을 의심해야 합니다. 췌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어 음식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영양 흡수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복통 없이 살만 빠진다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갑작스러운 혈당 변화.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기능이 저하되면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깁니다. 평소 당뇨가 없었는데 갑자기 공복 혈당이 높아지거나 어지럼증, 갈증, 잦은 배뇨 같은 고혈당 증상이 나타난다면 췌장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서 갑자기 생긴 당뇨는 췌장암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세 번째, 등통증과 속쓰림 같은 복합 증상. 췌장 질환의 특징적인 통증은 등이나 명치 윗부분에서 느껴지는 깊은 통증입니다. 소화불량이나 역류성 식도염으로 착각되기 쉬운데 이 통증이 지속되고 등까지 퍼지며 둔하게 아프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췌장은 몸 깊숙이 위치해 있어 통증이 애매하게 퍼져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췌장 질환은 초기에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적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평소보다 살이 빠진다거나 혈당이 갑자기 이상하게 변한다거나 등을 찌르는 듯한 통증이 반복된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는 건 늦기 전에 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지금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여야 할 순간입니다.